안녕하십니까? 전국 최대 중고 굴삭기를 보유하고 있는 경상북도 고령 수성건설기계 김도형 부장입니다. 어, 저번 방송에서는 어, 현대 알 오십오 아이 이천십사 년 장비를 설명드렸고요. 오늘은 알 오십오 아이 이천십오 년 집게와 그리고 고무트랙 장비가 장착된 장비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실 때는 항상 이렇게 붐대와 암대를 먼저 보시고요. 어, 이 부분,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원붐 쪽에 실린더 보호 커버 장착되어 있고요. 그리고 집게도 이렇게 완벽하게 장착되어 있고 봄 버켓 상태 양호하고요. 그리고 도저 블레이드 상태 양호합니다. 고무트랙 상태 이 정도면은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된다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idler, 그리고 sprocket, bushing 상태 다 양호합니다. 사이드 부분 그렇게 긁히거나 데미지 입은 부분 없고요. 어, counterweight 부분은 약간 이렇게 스크래치한 부분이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도 크게 도색을 한 부분은 없다 생각합니다. top 부분 역시 데미지 입은 부분은 전혀 없고요. 라이트 상단, 하단, 다음에 좌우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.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내 부분이고요. 어, 라이트는 잘 작동이 되고요. 그리고 알피엠 높이도록 하겠습니다. 전반적으로 장비의 뭐 붐대, 암대 움직임이나 방금 보시기에 집게 상태도 양호하고요. 어, 지금 보셨을 때 장비의 어떤 움직임 부분에서는 전혀 문제없다 생각이 됩니다.
오늘은 현대 알 오십오 아이 이천십오 년식에 집게가 장착되어 있고 고무 트랙 가동시간은 구천 시간대 장비, 장비를 설명드렸습니다. 이 장비의 제일 큰 장점은 첫 번째, 고무 트랙입니다. 어, 공장 내에 장비를 사용하시는 분들이거나 안 그러면 관로작업 하시는 분들은 아스팔트 작업을 많이 하십니다. 그런 분들은 철트랙은 무조건 피하시고 이렇게 고무 트랙이 장착된 장비 사용하시면은 용이하다고 생각됩니다. 두 번째로는 어, 이 장비는 집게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만큼 장비를 사용하실 때 용이한 부분이 많고요. 세 번째는 가동시간입니다. 구천 시간 장비로서 가동시간이 짧은 부분에서 장비의 활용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영업용이나 자가용이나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장비에 사용되는 분야나 그런 부분은 많다 생각합니다. 장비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은 전화번호가 나와 있습니다. 전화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